뭔데 이거?
최소이자라도 상환해야 돼. 이자가 어느새 2배 됐잖아.
뭐라는 거야?
캐시 지급 이벤트 내쓴 계정 15개로 이벤트 쌀먹 들어가자. 대출해서 내 돈 대출금
AI가 진짜 미쳤다.
대출해서 내 돈
팩트 아이 노래 발전에는 창밥이 함께했다.
이자를 주보로 메꾸는 쌀숭이네. Let's go, let's go, let's go.
스타기네.
나중에 포값이 나는 계속했어. 쌀을 계속 계속 매도했어. 줄고 줄은 주보 수익에 눈물 참고 쌀 먹으래. 거울에 비친 슬픈 눈빛에서 지워봐도 빚을 지울 방법 없어. 편의점 가서 한 캔 사빌스 빛이 없는 내 미래에 실 최고 4,000원을 바라보던 게 매소가 어느새 2,600원.
풍자의 민족답게 논란 생기면 바로 노래화 시켜버림.
2,300원이 됐잖아. 이곳이 지옥이구나.
노래는 좋아.
대출금 천천히 갚는데 님도 하셈도 나요. 대출해서 돈 버는 게임 내 돈 안 쓰고 돈 버는 게임 이자를 주보로 메꾸는 쌀숭이는
이거 원본 뭐지? <laughs> 어떤 영상에다가 엎어 씌운 거지?
이거 티켓팅 빡셌어요. 티켓값이 14만 매소였는데 쌀숭이들이 많아서 렉 걸림.
무슨 소리야? 우승하지. 아, 이거 노래 좋던데.
머리를 찌르는 느낌표 의문인 일상.
물음표. 그동안의 이야기는 줄임표, 꺼내지 못했던 작은 따옴표, 모여 외쳐 노래한 그 따옴표, 한참 매달려 이젠 잠깐 쉼표, 점 하나 더 찍고 다
태권도하라고 말한 조선족 주인이 한화그룹.
그냥 노래 아님?
멈추고 점 하나만 찍고 난 마침표. 가득 찼던 열정도 이제 남은 건 요정도, 매일 새롭던 여정도 이젠 지겹고 언정도 yeah. 생각 없이 따라가는 멍청이 되는 것도 하나 없어.
진짜야?
점점이 천천히 침전해가는 기분이란 덤덤히 점 찍어야 할 때일까. 만성 피로와 영양제 두통, 카페인과 운동 수면은 부족, 담배 몇 모금 또 니코틴 중독, 젠 친구 같은 불면과 편두통, 멀쩡한 척했던 그만 한켠 한 발짝 가려 해봐도 또 한 번 툭 걸려 인연한 자금이 껴 등 떠민 건 습관적 관성.
메이플 얘기 없잖아. 메이플이랑 신창섭이 없잖아.
머리를 찌르는 느낌표, 의문인 일상의 물음표.
아, 약간 케이팝 논쟁 같은데. 이거 케이팝 아니잖아. 이거 케이팝 맞잖아.
그동안의 이야기는 줄임표, 꺼내지 못했던 작은 따옴표, 모여 외쳐 노래한 큰 따옴표, 한참 매달려 이젠 잠깐 쉼표, 점 하나 더 찍고 다 멈추고 점 하나 더 찍고 난 마침표.
씨발, 어디까지 인정해줘야 되는 거야? 아닌데.
3년 4년 넘어 10년 하겠다던 마냥 즐겁기만 했던 그때 장면, 처음엔 생각 없이 휘갈겼던 낙서로 시작한 안녕이란 첫 인사말 쉼없이 달려 넘겨진 달력이 어느새 반년이라던 말도 과거, 남건 영상 몇 개와 촉과 잡념 하나 둘 떠나가고 익숙해진 작별 남겨진 노래들 슬프지만 달아맡겨 진 마음을 아침만 삼아 참열 심히 우리 달려왔잖아.
아닌 것 같은데.
힘들다면 그래 내려놓아볼까 살짝.
그래, 맞아. 진짜. 한글 두 마디 들어갔으면 케이팝인가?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마침표 찍고 맞이할 내일 아침도 다시 또 습관처럼 듣겠지. 아직도 아쉽도 다 그래 미련이란 말이 또 울리던 달콤한 힘도 붙잡아 다리 또 그래 뭐 마침표는 좀 아쉽고 그래 또 하고 싶을 순간이 올 그때 또 만나자는
같은 계열이 아니라고 하기엔 회사가 같은 회사인 경우.
아, 난 모르겠는데.
말하려면 그래 뭐 찍어볼게 마침표 대신. 놀란 듯 물음표 느낌표, 멈추지 않을 테니 물결표. 중요했던 이야기는 별표, 항상 간직했던 작은 따옴표, 잔잔히 전해본 말 큰 따옴표, 다시 올 테니 이젠 잠깐 쉼표, 점 하나만 찍고 난 마침표, 점 하나 더 찍고 도돌이표.
몰라. 나 못 받아들이겠어. 나에게는 그냥 AI 노래다.
마침표.